크림아, 크림, 크림아 일로 와.
아이고, 크림! 크림이었어! <laughs> 크림이었죠?
이거
누구야, 크림아? 어? 강아지 달라진 거 아니야, 이거? 어? <laughs> 아이고, 귀여워. <laughs> 이모가 이쁘게 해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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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침 나와. 어? 기침 나와. 우리 가족을 소개합니다. <laughs> 크림아, 안 돼. 오늘은 저희가 너무 이제 크림이한, 아니, 세연이한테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저희 가족 중에 크림이란 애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크림이를 좀 너무 잊은 것 같아가지고 크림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크림이는 저희가 이십 년도에 삼 개월 된 애기를 데리고 왔어요. 두 살 좀 더 됐죠. 어렸을 때는 진짜 엄청 말썽쟁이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좀 얌전해졌거든요, 지금.
어. 진짜 완전 똥꼬발랄했지 그때.
어. 어.
앉아. 손. 엎드려. 엎드려. 빵.
지금도 물론 활발하긴 한데 근데 너무 활발해서 약간 애기랑 이렇게 같이 놨을 때 좀 걱정이 되더라고.
응. 어. 그러니까 크리미가 지금 아직도 호기심이 많고 에너지가 아직도 이렇게 넘쳐요.
맞아. 응.
크리미는 지금 두 살 됐고 우리가 얘 삼 개월 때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그때는 이제 우리가 푸들인 줄 알고 데리고 왔지.
어, 맞아. 그냥 일반 강아지 샵에서 분양을 받게 됐는데 이제 그때 저희가 차, 사실 원했던 게 토이 푸들이었어요.
음. 음.
완전 조그만한 강아지 푸들. 근데 애가 계속 크는 거야. <laughs> 계속 갈수록 크는 거예요. 커서 보니까 완전 푸들도 아닌 거야.
음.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컸어요. <laughs>
그 분양 사기를 당한 거지. 토이 푸들인 줄 알고 분양을 받았는데 사실 토이 푸들도 아니었고 푸들도 아니었고. <laughs> 푸들. 크림아.
어디가 푸들이죠?
푸들이야?
<laughs> 얘가 어디가 푸들이야?
크리미는 푸들이 아닌데, 그지?
<laughs>
그래서 제일 걱정을 많이 했던 게 아기랑 강아지랑 과연 같이 키울 수 있을까? 그거는 이제 우리가 크림이 데려올 때부터 걱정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나는 처음에 좀 걱정을 했지.
음.
왜냐면 강아지들도 질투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애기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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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크리미가 질투를 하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걱정을 괜히 했다 싶을 정도로 어, 애기한테 질투를 안 해주더라고요.
음. 어. 질투를 잘 안 해요.
어, 질투 안 하고 그냥 애기한테 무관심이야, 무관심.
무관심.
관심이 없어요. 응? 그냥 이렇게 핥는 것만 좋아하고, 그치?
어허.
근데 엄마한테 핥는 것처럼 애기한테 핥으면 안 돼. 그래서 사실 크리미가 질투는 없는데 이제 애기랑 계속 같이 키워야 되니까 아, 어떻게 키워야지 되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아직까지는 그냥 베이비 룸에다가 이제 애기 놓고 이렇게 따로 구별해서 이제 애기를 키우고 있는 상태예요.
음.
이제 크리미가 애기한테 이제 애기란 존재에 대해서 익숙해지기 위해서 이제 가끔 이제 저희가 지켜보고 있는 동안에는 애기한테 이제 냄새를 맡게 해준다든지 자연스럽게 좀 친해지라고.
음.
세연이도 그리고 또 강아지를 무서워할 수 있으니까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강아지를 자연스럽게 이제 알려주는 거지.
음. 음.
멍멍이다 이렇게.
크림아, 애기 뭐해? 애기. 크리미는 애기한테 관심이 없어요.
같이 놀아달라고.
놀아달라고 이거. 어? 그래서 사실은 크리미를 장모님 왔을 때 만약에 혹시라도 얘가 적응을 못하고 한다면 잠깐이라도 맡겨야겠다, 백 일 정도 될 때까지만이라도.
음. 음.
근데 했는데 생각보다 적응을 잘해서 그래서 집에서 같이 키우, 키우고 있어요.
음. 키우고 있는 거지. 음.
크림, 너 오늘 어디 가는지 알아? 미용하러 가. 처음에는 아기가 걱정됐거든?
음.
세연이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혹시라도 아기한테 해코지 하지 않을까? 강아지로 인한 무언가 문제점이 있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은 세연이보다 크리미가 조금 더 안쓰럽다고 생각이 돼.
음. 음.
크리미는 현재까지 자기만의 영역이 있었고 주로 이제 소파에서 활동을 했었고 집안에서도 뛰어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활동 영역이 줄었잖아.
음. 줄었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항상 이쁨을 제일 먼저 받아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두 번째 후순위가 됐으니까 아무래도 얘가 자기 스스로도 좀 느끼긴 느낄 거야.
맞아, 맞아. 네가 일 순위였는데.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애기를 이제 계속 키우다 보니까 이제 크리미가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 산책이라도 진짜 잘해줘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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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산책은 거의 비가 안 올 때 빼고는 주로 매일매일 해주는 편이에요.
어, 진짜. 크림아! 크림! 크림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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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땐 그런 것 같아. 현재까지는 문제는 없이 키울 수 있는데 아무래도 아기다 보니까 철저하게 분리를 시켜야 되고, 그리고 계속해서 관찰을 해봐야 돼.
응.
얘가 특이사항이 있나 없나.
응.
얘도 우울증 같은 게 걸릴 수 있잖아.
응.
그리고 아기한테 혹시라도 무슨 짓을 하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가- 항상 가져야 되고.
응. 응.
근데 아직까지 우리 크리미는 애기한테 별로 관심이 없는 건지. <laughs>
<laughs> 애기란 존재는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막 질투하거나 뭐 관심이 있다거나 막 하진 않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아기가 생겼어.
응.
되게 고민스러울 거 아니야.
음.
혹시라도 우리랑 같은 문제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한마디를 한다면?
어쨌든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다 강아지의 소중함을 아실 거고 그렇다고 뭐 강아지를 어디다 보낼 수도 없는 상태인 거잖아.
음. <laughs> 그렇지.
그냥 너무 걱정하지 않고 그냥 강아지 믿고 뭐 애기 믿고 강아지 믿고 그냥 최선을 그냥 다해서 키우면 괜찮지 않을까.
지금은 어차피 철저하게 분리를 시켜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나중에 점차 친해질 수 있게끔 계속해서 강아지도 아기에게 친숙할 수 있게끔 냄새 자주 맡게 해주고 그리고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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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애기 때만 좀 안전하게 키우고 좀 조금씩 이제 애기도 크고 하다 보면은 둘이 잘 나중에는 놀지 않을까. 응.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응. 그래서 나는 강아지 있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 아기들한테 나중에 컸을 때도 강아지랑 같이 키우는 게 정서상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나는 좋을 것 같아.
음. 음.
크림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래서
<laughs>
우리 크리미는 분리불안도 없고 우울 증세도 없고 혼자 잘 놀기 때문에
어, 맞아. 솔직히 진짜 크림이한테 고마운 부분이 많지.
어, 먹는 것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그리고, 그리고 아, 크림이는 짖지를 않아요.
짖질 않아.
다행히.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아기가 오기 전, 전부터 크리미는 애기였을 때부터 사람들에게 짖지를 않았어요.
집에서는 절대 안 짖고
애기가 자고 있는데 크리미가 막 짖어가지고 세연이가 깨는, 깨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지.
응.
우리가 생각했을 땐 강아지랑 아기랑 같이 키워도 괜찮다.
응, 상, 응, 상관없다. 응. 근데 이제 <laughs> 물론 강아지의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laughs> 저희는, 어, 저희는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치. 강아지 종류와 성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음, 아무튼
응. 이상 크리미의 근황 끝.
<laughs> 아무튼 우리에 국한된 내용이지만 강아지와 아기는 같이 키워도 괜찮다.
<laughs> 어. 잘 키울 수 있다. 어.
끝!
끝! 세연이 잔다. 세연이 맨날 우리 영상 찍을 때 잔다니까?
자, 어.
진짜 얘 효녀야, 효녀. 응?
응?
코딱.
<laughs> 또 코딱지야. 아빠랑 잤어? 응? 아빠랑 잘 잤어? 일어나셔야죠. <laughs> 일어나셔야죠. 저기요, 저기요.